이 사주를 분석합니다. 이 사주는 신묘년에 태어나서 경인월에 병술일, 경유시, 병화일주가 인월에 유시에 태어났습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두 개요, 화가 두 개요, 토가 하나, 금이 세 개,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수는 자식이고 직업인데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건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69살. 현재 대운이 63대운 계미대운의 기해년을 돌아왔습니다. 이 사주는 여자가 많은 걸로 한눈에도 보입니다. 여자가 많고 지장간도 숨어있는 것이 문제가 돼서 바람둥이다. 바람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69지만은 50대 갑신대운에 여지없이 인신충 갑경충에서 이혼을 했다. 그리고 지금 혼자 산다. 여자가 많다 보니까 끼가 많았었고 더군다나 또 도화살도 두 개씩 있어서 더욱 가중이 되고, 그래서 부인하고 늦게 이혼하고 지금은 이제 말년을 혼자 살아가는데 쓸쓸하다. 지나치게 여자가 많습니다. 여자가 많으면은 여자 문제가 많이 불거지는 거죠. 많이 불거져서 문제가 됐다. 그래도 초반에 운은 잘 가서 생활은 좋았는데 33대운이 이제 병술대운이 많이 고전을 했죠. 병술대운. 그때 이제 뭐 좀 하다가 손실이 많이 나서 생활이 어려웠다. 43대운의 을유대운. 을유대운 이제 모유충이 있어서 그것도 또 문제가 되지요. 50대 갑신대운에 인신충, 갑경충 아닌가 문제가 되고, 지금 미대운, 앞으로 돌아오니 임오대운. 전반적으로 말년에 운이 없어서 고생한다. 애롭고 쓸쓸하다. 바람을 너무 많이 피해가지고 노후에 부인이 있더라도 그걸 책임을 받을 텐데 부인은 없으니까 잔소리는 안 듣겠지만은 어차피 이제 돈벌이는 산치 안 하고 이제 말년 와서 상당히 고전하니까 문제가 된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많은 사주도 문제고 저 여자가 없는 사주도 문제예요. 여자가 없는 사주는 결혼해도 운이 나쁘면 중간에 없어져서 진짜로 없는 게 되고, 또 부인이 없으니까 그거를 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다 보니까 돈하고 부인하고 차지는 했는데 그게 운이 나쁘면 싹 날라갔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병술일주가 여자가 많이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발생했다. 바람을 많이 피웠다. 여자를 많이 사귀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로 보이는 대로 그동안의 사람 생활도 그렇게 똑같이 따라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수라는 글자가 직업이고 자식인데 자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혼을 했는데 자식이 엄마 따라가는 거예요. 아버지 미워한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하고 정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자식이 없는 사주다 보니까 자식이 없어졌고, 여자가 많이 있는 사주인데 바람기가 많이 있어서 여자 문제가 많이 문란했다. 아이고 참, 운이 그렇게 심하게 나쁜 편은 아니었는데 이제 40, 33 대운 10년 운이 많이 나빴고 그 뒤에는 어느 정도는 됐는데 자기가 이제 관리를 못하고 계속 여자운이 되다 보니까 40대 여자운, 50대 여자운, 여자운 연식으로 20년 동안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언행을 잘못해가지고 부인하고 이혼까지 하고, 이혼하고 나니까 황망하다, 외로워서 죽겠다 그러는 거예요. 다시 이제 또 짝을 찾으려면은 노후에 내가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여자가 붙지도 않는다. 이제 내 좋은 세월은 다 갔다. 예. 이제 여자가 안 붙는 이제 시대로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문제가 없고 돈도 없고 다 떠난 거죠. 아이고 참, 남자가 이렇게 노후에 돈이 없으면 비참한 겁니다. 뭐 여자도 마찬가지지만은 남자는 더 비참하죠. 내 집이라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 어느 정도는 비비고 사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더욱더 힘들게 사는 것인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노후가 좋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금이만 해가지고 또 술은 좋아한다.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여자 관계가 많이 이루어졌다. 예. 불로 태어났는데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성질은 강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불은 또 발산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사주대로 살았던 인생사인데 결과가 별로 안 좋아서 문제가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봅니다.